할렐루야. 오늘도 진리의 말씀과 그리스도의 사랑으로 충만해지시길 축복합니다. 스가랴 팔 장 일 절부터 십오 절까지의 본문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겠습니다. 십삼 절만 읽겠습니다. 유다 족속아, 이스라엘 족속아, 너희가 이방인 가운데에서 저주가 되었었으나 이제는 내가 너희를 구원하여 너희가 복이 되게 하리니 두려워하지 말지니라. 손을 견고히 할지니라. 아멘. 오늘 본문은 회복될 예루살렘이 어떠한 모습으로 변화할지에 관한 말씀입니다. 오늘 말씀을 우리에게도 적용하여 이스라엘을 회복시키시는 하나님께서 무너져 있는 우리 공동체, 가정, 부부, 부모와 자녀와의 관계, 회사, 교회, 그 외에 활동하는 곳에도 좋은 방향으로 변화를 일으키시기를 소망하면서 말씀을 듣기를 하나님께서는 원하십니다. 일 절, 이 절. 하나님이 분노함으로 질투하신다고 나오는데 이는 미움이 아니라 관심의 표현입니다. 사랑의 표현입니다. 그래서 표준 새번역으로 보면 이 절 하반절에 나는 시온을 열렬히 사랑한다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하나님의 관심과 사랑이 충만히 나타날 것입니다. 삼 절 상반절 진리의 성읍, 진리가 충만한 장소가 될 것입니다. 말씀의 진리를 왜곡시키고 변질시키는 사탄의 계략이 더는 통하지 않게 될 것입니다. 삼 절 하반절 여호와의 산이 성산, 즉 거룩한 산이 될 텐데 그러려면 예루살렘으로 오는 사람들이 거룩하든지 만일 거룩하지 못하다면 하나님을 두려워해야 합니다. 하나님이 없다고 쓸모없다고 여겼던 사람들도 거룩하신 하나님을 경외하고 두려워하고 찬양하게 될 것이고 거룩하신 하나님을 본받아 모든 사람이 더 거룩한 하나님의 백성으로 살아가게 될 것입니다. 사 절 오 절 노인의 앉음과 어린이의 뛰놨은 평화와 번영을 상징합니다. 모두가 평화롭게 번영하는 안정기에 돌입하게 될 것입니다. 육 절 기이한 일, 즉 기적이 일어날 것입니다. 심각한 질병이 치료되고 깨졌던 관계가 개선되며 그칠 줄 모르고 만행을 펼치는 악인들의 그 모든 행동이 심판을 받게 될 것입니다. 칠 절, 팔 절 상반절 해 뜨는 동쪽과 해 지는 서쪽, 즉 모든 지역에 있는 하나님의 사람들이 당하, 하나님, 하나님의 사, 하나님의 사람들이 고통을 당하고 있었지만 그 고통은 모두 사라지고 구원의 역사가 펼쳐질 것입니다.
하나님의 거처에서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이 안전하게 거주하게 될 것입니다. 팔 절 하반절, 진리와 공의로 다스려지는 공동체가 될 것입니다. 진리가 무너지고 공의가 상실된 상태가 온전히 회복되어 다시 진리와 공의가 세워질 것입니다. 구 절부터 십일 절까지는 소망의 메시지입니다. 십 절, 품삯도 제대로 받지 못하고 악인들이 벌받지 않아 마음 편히 다닐 수 없던, 없었던 상황이었지만 십일 절, 이제 그 모든 문제가 해결되어, 해결, 해결되리니 구 절, 성전을 다시 세우려고 주춧돌을 놓는 자들은 이 소망을 품고 희망을 가지라고 하나님께서는 말씀하십니다. 십이 절, 평강의 씨앗이 심어져 자라나 포도나무의 열매가 풍성히 맺히도록 하나님께서는 하늘의 이슬을 충분히 내려주셔서 도와주실 것입니다. 누리면서 살게 하실 것입니다. 십삼 절, 과거에는 포로 생활을 하고 적들의 침공도 받으면서 비웃음거리가 되었지만 이제 하나님의 구원이 임하여 다른 나라 사람들이 부러워하게 될 것입니다. 하나님을 인정하게 될 것이고 이스라엘 역시 인정받는 나라가 될 것입니다. 십사 절 십오 절, 긍휼을 베푸셔서 재앙을 거두실 것이니 안심하라고 말씀하십니다. 하나님 은혜의 시기가 도래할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처럼 하나님은 성전을 재건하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관심, 사랑, 진리, 거룩, 경외, 평화, 번영, 안정, 기적, 구원, 안전, 진리, 공의, 소망, 풍성, 인정, 긍휼의 하나님으로서 역사하실 것이며 이러한 하나님의 역사는 우리의 삶에도 일어날 것이라고 하나님께서는 약속의 말씀을 오늘 우리에게 주십니다.